안녕하세요, 미니고양이입니다. 제가 이번에 꼬꼬마 언니하고 어, 민, 교환 후기 올릴 건, 교환할 거 올릴 건데요. 일단은 제가 끊겼어요. 일단은 먹을거리 애니타임 세 개하고 사탕 한 개, 다크하임 한 개, 초코하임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는 민, 미니어처 교환 물품인데요. 제가 어, 디아이와이를 못, 못 줄 것 같아요. 그 언니한테. 일단은 이상한 내 빼빼로 제가 수제로 만든 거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리지널하고 아몬드 있습니다. 어, 이거는 빼빼로데이 다가와가지고 넣는 거고요. 요거 컵, 그릇 등등. 요거는 샤프심 그거 뒤에 그거 뚜껑인데 컵으로 써도 돼가지고 넣었습니다. 그릇 초밥 할 때 사용하면 좋은 그릇이고요. 요건 시간놀이 할 때 사용하라고 넣었습니다. 이쑤시개 소량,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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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량. 우유마루 완전 조금 넣었죠. 완전 대박 조금. 우유마루하고 토핑 고퀄 거고요. 조금밖에 못 넣었어요. 그리고 사포. 이거는 사포에서는 요게 쉽게 떼져요. 이거 떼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아, 언니. 이건 수제 토핑 이상해요, 완전. 제 거 아닌 것도 있어요. 요 롤케이크하고 휘핑크림 한 개하고 빼고 다 제 건데 완전 이상하죠. 삼겹살, 롤케이크, 어, 표고버섯, 휘핑크림, 라, 라즈베리, 토마, 방울토마토, 홍합, 양상추, 망고, 아몬드 등등 있습니다. 그리고 견출지 소량, 완전 소량. 그리고 종이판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이게 이런 건데 그림 그리기에도 좋고 그 레진 짜가지고 사용하기에도 좋아서 넣었습니다. 액체 세트. 액체 세트에는 바니쉬, 목공풀, 이렇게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목공풀, 물풀, 바니쉬, 우드락본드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지, 중이라고 해야 되나? 소, 소라고 해야 되나? 소, 소 같아요. 중이라고는 썼는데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 일단 다시 넣을게요. 네, 이렇게 다시 넣었고요. 요거는 체크리스트인데 어, 지금 바, 바, 막 만들었어요. 방금 만들었고요. 일단은 어, 깜짝이야. 이거 안 넣었다. 일단 이거 다시 넣어야겠다. 일단 이렇게 소소하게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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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소하죠. 어쩔 수가 없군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 꼬꼬마 언니하고 교환 후기였고요. 아, 교환 후기, 교환할 거 소개였고요. 어, 바, 어, 교환할 거, 교환 후기는 바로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